어, 요즘 세계 뉴스의 이목이 두 달여 후에 있는 미국, 어, 대통령 선거에 쏠려 있습니다. 인도 아프리카 출신의 카멀라 해리스가 돌풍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미국에서 최초로, 어, 여성 대통령이 될지 아니면 정치에 능한 트럼프가 성공할지 사람들은 촉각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의 어느 종목이 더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어, 경제 상황도 안보 문제도 큰 영향을 받게 되겠죠. 특히 우리나라는 미국에서 기침을 하면 독감에 걸리기 때문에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약소국 남유다의 상황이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뉘어져 있는 상황에서 어, 북이스라엘은 이미 신흥 강대국인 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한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까지 삼키우는 게 아닌가 심히 불안해하며 어디를 의지해야 안전할지 주변국을 살피기에 바빴습니다. 오늘 본문은 폭력적인 군사대국 앗수르의 위협에 굴복해야 할지 아니면 전통적으로 의지해온 부자나라 애굽을 의지하는 게 나은지, 그리고 무능한 남유다 지도자들의 판단을 어디까지 믿고 기다려야 될지 유다 백성들이 혼란 가운데 있을 때 이사야를 통해 주신 말씀입니다. 어, 기도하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분명히 정말 간절하게 기도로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앗수르에 미리 설설 기면서 항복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동안 의지해왔던 애굽을 의지하는 게 나을까요? 선택지 둘 가운데서 하나를 묻는 질문에 하나님은 전혀 A다 B다 이렇게 답하시지 않고 어, 장차 공의로 통치할 왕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 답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었을 때 마음이 기쁘기보다는 아마 답답했을 겁니다. 아, 지금 당장 급한 불을 꺼야 하는데 앗수르냐 애굽이냐 이게 딱 일 번이냐 이 번이냐 이게 딱 집어주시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모호한 말씀을 하실까? 사실 우리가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너무 급한 문제, 발등에 불을 꺼야 하는 문제를 앞두고 막 기도하러 나아가면 하나님은 A다 B다 이렇게 말씀을 안 해주세요. 사실 유다 백성들은 위기의 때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보이는 강대국의 왕을 찾고 의지하려 했습니다. 이사야는 그 어떤 세상의 왕도 답이 될 수가 없다. 이 힘든 상황을 바로잡을 수 있는 진정한 왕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아, 이게 아니군요.
앞으로, 아니요, 아니요. 저기, <laughs> 죄송한 목사님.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히스기야 사진입니다. 아, 이 말은 주목, 어, 이라는 뜻입니다. 네. 어, 여기서 한 왕은 하나님 말씀대로 나라를 정의롭게 다스리는 왕입니다. 어, 당시에는 하나님을 의지했던 히스기야 왕을 떠올렸겠지만 궁극적으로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세계 역사 속에서 숱하게 많은 지도자들을 우리가 보아왔지만 다 누구든지 공의로 통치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권좌에 오르게 되면 언제 그러냐는 뜻이 달라지게 되죠. 다행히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했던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를 뒤이어 왕이 된 후에 유다 땅 전역에 있던 우상을 섬기던 제단을 없애고 폭력적인 강대국 앗수르를 섬기지도 않았습니다. 앗수르에서는 유다를 한번 손봐줘야겠다고 생각해서 장수 랍사게와 수십만의 군사들을 보냈는데 히스기야는 다른 왕들처럼 애굽에 사신을 보낸다거나 또 뭐 미리 뭐 항복을 한다거나 그러지 않고 성전에 나아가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랍사게, 랍사게가 하나님을 모욕하며 보낸 편지를 성전에 그대로 이렇게 펼쳐놓고 이, 이 편지를 보라고 하나님께 그러면서 굵은 베옷을 입고 나아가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의 군대를 멸망시키십니다. 학자들은 큰 전염병이 퍼졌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싸움 한번 못 해보고 앗수르의 군, 군대는 철수를 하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지 않는 이유는 주변 강대국의 보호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때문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통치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히스기야 왕조차도 말년에는 교만해져서 큰 실수를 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변하지 않는 한 왕, 공의로운 통치를 하실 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통치자의 모습이 이 절에 나옵니다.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예수님은 영혼이 목말라 죽어갈 때 우리에게 시원한 생수가 되어주시고 더위를 피할 큰 바위 그늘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폭우를 가리는 곳이 되어주시죠. 그 예수님을 시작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제는 이 땅에서 실현하는 사람이 그 바통을 이어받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손발이 없으시다는 그런 말이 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행하십니다. 이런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자랑하지 않죠. 자기가 경험한 은혜에 비하면 백만 분의 일, 천만 분의 일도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가 나를 평가할 때 아, 넌 마른 땅의 시냇물 같은 사람이야. 폭우를 가리우는 그런 곳이야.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과 같은 그런 존재야. 그렇게 말을 한다면 너무너무 영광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의문도 떠오릅니다. 참 좋은 말이네요. 그런데 말이 좋지. 아니, 이거 그런 삶조차도 힘있고 돈 있어야 가능한 게 아닌가. 나 하나 추스르기 어렵고 우리 가족 건사하기도 바쁜데 어떻게 내가 누군가의 피난처가 된단 말인가? 우리는 이런 질문을 나도 모르게 던지게 됩니다. 마치 유다 백성이 힘의 기반인 앗수르를 의지하고 부의 상징인 이집트를 의지하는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기 어려웠던 것처럼 우리도 모르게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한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정말 아주 작은 데서 시작이 됩니다. 이사야를 통해 공, 약속된 공의로운 왕의 통치는 사실 별것 없어 보이는 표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 네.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어, 베들레헴 목자들이 처음 복음을 들었던 사람이죠. 구세주가 나셨다는, 어, 그러한 복음을 천사들이 전해줄 때 천사들은 그 표적의 하나로 이렇게 설명해 줬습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 그것이 너에게 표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이게 어떻게 표적이 됩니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인 아기, 얼마나 연약해 보이고 안 돼 보입니까? 만약에 내가 말구유에서 그렇게 태어났다면 아마 평생 아, 큰 상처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아기는 어떤가요? 모기가 물으면 물려야 하고 또 엄마와 젖이 없으면 생존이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나라를 시작하실 때 누가 봐도 대단해 보이는 그런 표적으로 시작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헤롯 왕이 죽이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집트까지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세상에 그 하잘것없는 분봉왕을 피해서 도망까지 다녀야 하다니 저라면 의문을 가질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맞나요? 왜 이렇게 사는 게 고단하죠? 그런데 맞죠. 예수님도 그러하셨는데 우리라고 다른 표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내 상황을 보면 구유에 누여 강보에 쌓인 아기처럼 마음에 안 드는 표적, 그 현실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그분의 일을 시작하신다고 하십니다. 없어 보이는 그곳에서. 그런 시각으로 보면 또 내 주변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일이 시작될 수 있는 표적은 정말 많습니다. 예수님은 평생 동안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지만 가장 큰 기적은 수치스러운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고 고통을 그대로 짊어지셨다는 데 있습니다. 공의로운 통치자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한 가지 일에 집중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는 이루어집니다. 어, 진장로님이 작년에 가을 화분을 큰 거를 두 개를 사오셨었습니다. 그런데 한 개가 며칠 못 가고 시들어 버렸죠. 화원에 전화를 하셨는데 아무 문제 없다, 물을 많이 준다, 이렇게 책임 회피를 하는 그런 답변이었습니다. 그렇게 화분 하나는 일주일도 못, 못 버티고 버려야 했고 고사되었죠. 목사님이 조금 화가 나서 화원에 제가 대신 장로님 말씀드릴까요? 항의할까요? 어, 이렇게 했지만 장로님은 절대 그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불신자인 화원 주인에게 전도의 문이 막힐까 봐, 또 교회가 안 좋은 말을 들을까 봐 염려하신 겁니다. 그리고 너털 웃음으로 난 바보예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평소에 그 말씀을 참 자주 하셨어요. 마음이 참 편치가 않았습니다. 자기 이익과 세상, 그 세상에서는 자기 이익과 계산에 밝은, 어, 그런 곳이기 때문에 장로님 같은 분이 바보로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죠.
하관 예배 때 다음 사진, 네. 친척 대표로 축도를 하신 양홍선 목사님이 진장로님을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어, 작은 어머니 댁에 가는 게 너무 즐거웠다고. 가면 항상 맛있는 음식을 해주셨는데 특히 갈비찜이 맛있었다고. 손큰 작은 어머니는 한번 요리를 하시면 한 삼십 인분 정도를 해서 우리도 나눠주고 주변에도 나눠주고, 그렇게 갈비찜을 다 먹고 나면 교회 가야지. 그래서 <laughs> 할 수 없이 교회 나가게 되었고, 어, 본인을 포함해 많은 친지들에게 복음의 열매가 많이 맺히게 되었다고 이렇게 회고를 했습니다. 작은 어머니 덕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어, 누군가의 그늘이 되어주고 메마른 땅에서 목을 축일 수 있는 시냇물 같은 사람. 인생의 큰 바람에 누군가 날아가려고 할 때 바람을 막아주고 피할 곳이 되어주는 사람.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세상에서 만나기가 너무나 어렵기에 우리의 마음이 더없이 허전한 것 같습니다. 아, 김 목사님이 <laughs> 울지 말라고 제가 막 잔소리했는데 아니, 제가 그러네요. 아, 이제는 우리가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어, 갑자기 인생의 폭우를 만난 가정을 위해서 우리가 더욱 간절히 중보를 해야 되고 그 빈 곳을 조금씩은 채워줘야 됩니다. 네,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어, 우리는 스스로 나에 대해서 어, 저평가할 때가 많아요. 어, 난 보잘것없는데요. 나 아무것도 못해요. 이 말은 사단이 주는 음성입니다. 우린 스스로 나는 존귀한 사람이다. 이게 되뇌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변화시키셔서 존귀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존귀하기에 질그릇 같은 우리도 존귀한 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손발이 없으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공의로운 통치를 질그릇 같은 나를 통해 이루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역할이 결코 작지가 않죠.
혹시 내가 평소에 습관적으로 의지하는 앗수르, 습관적으로 찾아가는 애굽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위기 때는 자기도 모르게 애굽을 찾아갔어요. 우리도 그럴 때가 많아요. 주님은 그것을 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표적이 있는지 살펴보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광풍과 폭우와 마른 땅과 곤비한 땅을 인생에서 만날 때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주시며 폭우에서 가릴 곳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처럼 세상을 의지하거나 눈에 보이는 도움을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마음에 드는, 마음에 안 드는 현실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표적임을 모르고 불평하거나 없애달라고 구하였던 저희들입니다. 마음을 잠잠히 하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게 하시며 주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지게 하시고 순종으로 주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삶에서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자신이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너를 지키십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